야스쿠니 신사가 대체 어떤 곳이길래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야스쿠니 신사는 일본 도쿄도의 중심에 있는 치요다쿠, 천황이 사는 황궁 북쪽에 있습니다. 나라를 안정케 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국 침략을 위해 싸우다 목숨을 잃은 군인들을 신으로 안치해 놓은 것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야스쿠니 신사를 둘러싼 문제에 대해 우리의 이해를 도와주는 자료가 있습니다. 리츠메이칸 대학은 교토에 위치한 명문 사립대학인데요. 특히 인문사회학 분야에서 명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 근대사 연구를 하는 아카사와 시로 명예교수는 이천삼 년에 근대 일본 사회의 군사동원과 저항이라는 특집호에 전후 일본에 있어서 전몰자의 위령과 추도라는 논문을 기고합니다. 저는 이 영상에서 일본어의 전몰자를 우리에게 편한 전사자로 표현하겠습니다. 아카사와 교수가 처음으로 지적하는 점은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으나 결국에는 패전국이 된 일본에서 이 전사자들의 죽음을 일본 국민과 정부가 어떻게 정의하느냐입니다. 육이오 전쟁 후에 우리는 혁혁한 공을 세운 전후 전사자들에게 훈장을 수여했죠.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순국자니까요. 그러나 일본의 처지는 이와 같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일본과 같은 패전국의 전사자들이 한국과 같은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전범임에 틀림없지만 일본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래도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순국으로 해석하고 싶은 입장이 존재한다고 밝힙니다. 이들의 죽음을 정의하는 과정에서 전후의 일본은 그 시작부터 혼란과 딜레마에 쌓인 채 출발을 합니다. 승전국이었다면 영웅 이야기가 나왔겠지만 패전국인 일본의 경우에는 전쟁 자체를 망각하고자 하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강했습니다. 또한 눈앞에 있지도 않은 죽은 사람 문제를 거론하기 싫어하고 지금의 평화와 여유로움에 더 관심이 많은 일본인의 성향이 더해져서 전쟁의 평가는 계속 뒷전으로 밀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전사자들에 대한 처리가 있습니다. 위령과 추도의 대상이 될 희생자란 누구일까요? 원래 같으면 기억해야 할 대상으로 인정받아 국가로부터 보상을 받아야 하지만 이 보상을 받을 대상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대립이 전개됩니다. 즉 여기에 적힌 모든 이들이 국가로부터 보상을 받아야 하는 대상은 아니라며 이를 결정하는 데에는 네 가지 입장이 부각됩니다.
이 네 가지 입장이란 첫 번째, 점령군의 입장으로서 질병이나 빈곤 등과 같은 생활상의 곤란을 지원하는 일반 사회보장 해소론적인 입장입니다. 여기에는 위령이나 추도의 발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전쟁에 동원된 일본인 군인과 군속, 부상병, 전사자의 유가족을 말하며 이들은 국가와 고용관계가 성립됩니다. 세 번째는 군인, 민간인 관계없이 일본의 모든 전쟁의 피해자에게 국가가 보상을 해야 한다는 주장인데, 국민은 다양한 방법으로 전쟁을 지원하도록 강요받았으며 원자폭탄을 비롯하여 일본 국토 내에서 폭격을 맞거나 하여 희생된 경우 전장이 따로 없는 자신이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전쟁터였다는 입장입니다. 즉 전쟁이 없었다면 희생되지 않았을 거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중국인을 포함한 아시아인, 조선이나 대만과 같은 식민지인, 연합군 포로 또한 보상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입장인데, 이들은 불법적인 일본 전쟁의 대표적인 희생자이므로 개인적인 보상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이들 사이에도 입장 차이는 존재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본은 연합국과의 사이에서 평화조약을 맺게 되는데 이것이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입니다. 이 조약이 체결되면서 네 번째 입장은 일본인의 고민거리 리스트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입장만이 일본 국내에서 논의를 거듭하게 됩니다. 이 두 번째 입장에서 전사자는 국가와 고용관계에 있으므로 국가는 당연히 보상을 해야 하므로 물질적인 보상 외에 심리적인 보상으로서 전사자 유족회는 야스쿠니 신사에 안치된 전사자들을 위해서 국가가 나서서 전사자들과 희생자들을 위한 위령, 추도의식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들의 죽음을 명예롭게 해달라는 것이죠. 정부는 이후에 일본은 전쟁을 부정한다면서도 과거 전쟁의 평가나 전쟁 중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이른바 눈에 안 보이는 곳으로 치워놓기, 즉 보류를 하는 형태로 두 번째 보상 대상에 대해서 위령, 추도하는 입장을 취합니다. 이 정부의 입장이라는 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죠. 천구백오십이 년 일본 정부 주최의 제일 회 전국 전사자 추도 기념식전에서 일본 정부는 전사자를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고 평화의 초석이 된 순국자로 평가합니다. 이러한 정부의 입장에 따라 전후 연합군 사령부에 의해서 중지되었던 전사자에 대한 작위와 훈장 수여가 천구백육십사 년 일월 각의 결정에 따라 재개되면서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이백만 명이 넘는 군인과 군속의 유족에게 작위와 훈장의 수여를 완료합니다.
이들 전사자들에게 국가적인 영예가 수여된다는 것은 침략 전쟁 중에 일본이 가지고 있던 가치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이 됩니다. 동시에 전후의 전쟁을 부정하는 입장과 평화주의를 이어붙인 격이라 논리적으로 설득력이 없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한국이나 피해국의 입장에서 보면 전범자일 수도 있는데 승전국도 아닌 스스로 일으킨 침략 전쟁의 패전국에서 당당하게 행할 행위는 아니었던 것이죠. 이렇게 전사자들을 순국자 그리고 평화의 초석이라고 보는 정부 해석은 일본 유족회와 구 군 관계자 야스쿠니 신사에게 있어서 서로 공생이 가능한 관계를 이루어냈습니다. 왜냐하면 야스쿠니 신사에 합사되려면 원래 군관에 속해야 한다는 요건을 충족해야 했기 때문이죠. 원래부터 야스쿠니 신사는 일반 신사와 달랐는데요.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십팔 일 일본 제국의 관동군이 중국의 만주를 침략하기 위해 벌인 자작극인 류타오 사건 발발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포츠담 선언, 즉 일본의 항복까지 십오 년간 일본이 국외에서 벌였던 만주사변, 중일전쟁, 태평양 전쟁 중에 발생한 전사자를 모신 신사입니다. 일본은 신사도 그렇지만 절도 그런데 어떤 한 가문이 신사나 절의 소유와 권리, 권위를 세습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보통 신사의 운영은 우지코라고 하여 조상신을 모시기 위한 권리와 의무를 가진 인증받은 지역 집단의 구성원이 함께 행사를 진행합니다. 특이하게 야스쿠니 신사는 그 지역에 우지코가 없는 신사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전사자들의 유족회가 전국에 퍼져 있어 우지코의 존재를 대신합니다. 이들은 대동아전쟁, 즉 제이 차 세계대전 전사자 유족의 모임으로 이천십구 년에도 후생노동성으로부터 예산을 배정받을 정도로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천구백오십 년대를 지나면서 유족에 의한 우지코 집단이 커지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서면서는 야스쿠니 신사의 국유화를 추진하는 운동이 전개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전후의 평화주의에 적응하기 위해서 야스쿠니 신사도 표면적으로는 평화를 표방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진령사를 신축하면서 여기에 야스쿠니 신사에 모셔질 수 없는 여러 외국인을 포함한 전사자를 모십니다만 그 대상 범위가 아주 애매모호하죠. 야스쿠니 신사는 전사자를 신으로 모시는 원래의 모습은 그대로인 채로 전후의 평화주의나 국민평등주의를 표방하여 일본 정부와 마찬가지로 모순된 모습을 보입니다. 이 점에서 정부와 야스쿠니 신사는 같은 가치관을 공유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위령제나 추도제를 진행하거나 정부의 입장으로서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가기에는 외교 문제 말고도 일본의 헌법이 규정하는 정치와 종교를 분리하는 정교 분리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는 것으로 보일 수 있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은 유족회가 좋아하지 않죠. 게다가 긴 세월 정권을 잡고 있는 자민당은 오랫동안 야스쿠니 신사와 긴밀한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서로의 이해가 엇갈리며 일본 정계는 늘 줄타기를 해야 합니다. 한편 유족들은 이후에 어쨌건 국가의 부름에 나가 죽었으니 순국이라고 규정지어야 한다며 전사를 미화했고 그에 따라 전국 각지에 위령탑이나 비석 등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는 일본 국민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어쩔 수 없었다라는 심리에 맞닿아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와중에 일본 정부는 과거의 전쟁과 일본군의 행위에 대한 평가를 규정 지을 수 없는 전쟁이라며 후세의 역사가가 평가할 문제라며 보류인 상태로, 즉 단하게론의 입장을 고수하며 명확한 설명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여러 면에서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겁니다. 여기에 학도병으로 전장에 나가서 전사한 이들이 가족, 친지, 친구에게 보낸 유서와 수기를 수소문하여 모은 키케 와다츠미노 고에가 발행되면서 전쟁의 희생자를 기리는 모습에 변화가 생깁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알려진 카미카제 특공대의 전사자들이 그랬을 거라는 천황폐하 만세는 없었고 죽음에 대한 공포가 가득했다고 훗날 생존자가 증언한 바와 같이 이들의 수기에도 애국심이라던가 천황에 대한 충성심이라던가 하는 글은 아주 예외적이고 거의 모든 글에서 그들이 겪어야 했던 전쟁을 통해 바라보는 다양한 가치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과 고뇌, 느낌이 적혀 있더라는 것이죠. 키케 와다츠미노 고에의 글들은 전사자들에 대한 새로운 평가를 하게 되어 이들 개인적인 삶과 목숨은 유족회의 익힘과 더불어 야스쿠니 신사가 표방하는 순국과 평화의 의미로 귀결됩니다. 한편 야스쿠니 신사는 전범들과 피해자를 같이 모셔놓은 곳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범자 중에는 학도병으로 인도양에 떠있는 아름다운 섬 니코발 섬에서 주민 학살에 관여한 혐의로 전후 B급 전범으로 사형을 당한 기무라 히사오가 있습니다. 교토대학에 다녔던 명석했던 이 청년은 전후 재판 후 사형수로 복역하면서 교수형에 처해지기까지의 이 개월간 유서와 같은 수기를 씁니다. 키무라 히사오는 그가 상관의 강압에 못 이겨 주민들을 학대했으나 전후 재판에서 지휘관이던 참모가 나는 부하에게 그런 일을 시킨 적이 없다. 나의 부하가 제멋대로 그리했을 뿐이다. 라는 변명으로 무죄를 선고받고 반대로 상관의 명령을 따랐던 그는 결국 교수형을 선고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만 후일 잡지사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죄할 필요도 없습니다. 인간이니까 처형당하고 싶지 않은 건 당연한 겁니다. B급 전범이 된 그는 수기 마지막에 이렇게 썼습니다. 만주사변 이후에 군부의 행위를 묵인한 전 일본 국민에게는 끝이 안 보이는 책임이 있음을 알아야만 한다. 일본 국민은 이들 군인을 비난하기 전에 자신 가까이에 있는 군인의 존재를 용인했던 것과 또 그들을 그렇게 길렀음을 알아야 하며 결국 그 책임은 일본 국민의 지능이 낮았다는 것에 있다. 일본 사회 내에서 전쟁에 대한 평가로 전쟁은 폭력적이므로 필요 없다는 의견이 대두되었다고 하여도 그 이면에는 지난 전쟁이 잘못된 것이었다는 평가나 반성은 결여된 채로 전사자들의 죽음을 순국으로 미화하여 그들에 대한 위로나 추모에 집중하면서 정부의 입장 또한 전쟁에 대한 평가 그 자체는 후세로 미뤄야 한다는 단호하게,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책장 저 위로 숨겨놓고 보류인 상태로 그저 내버려두고 싶은 의도와 맞아떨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를 정면으로 바라보지 않는 일본 정부의 모습은 키무라 히사오의 사건에서 보듯 그의 지휘관이 스물여덟 살의 젊은 부하를 전범으로 몰지언정 자신은 변명과 거짓으로 무죄를 구걸하여 살아는 남았지만 남은 삶을 허위와 뻔뻔함으로 포장하며 살아가야 했을 그 모습과 비슷할 듯도 합니다. 어린 자식의 죽음을 조국을 위해 바친 목숨으로 그 가치를 움켜쥐고픈 유족의 마음과 순국과 평화라는 간판을 내건 야스쿠니 신사를 방, 방패막이 삼아 그 끝이 보이지 않는 책임을 감추고 그 뒤에 숨는 것과 다를 바 없겠습니다. 따라서 이 모두는 그들 일본인이 선택한 그들의 후대에까지 안고 가야 할 원죄라고 하겠습니다. 이들 두 권의 책을 관심 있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정치 철학자였던 한나 아렌트는 예루살렘에서 열린 아이히만의 재판을 방청한 후에 무능하고 생각 없이 명령에만 복종하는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으며 무책임한지 보고서 말미에서 말과 사고를 허용하지 않는 악의 평범성에 대한 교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의 책은 컬럼비아 대학의 캐럴 글럭 박사의 책으로 그녀는 메이지 후반을 살아간 여성들을 연구하고 있으며 위안부 문제에 해박한 연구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